아노, 말 좀 해주실래요?
네?
모아님 어디에요?
죽었잖아요.
아, 맞다.
생을 시작해봅니다.
어차피 야생 중이잖아, 바보야.
아니, 나 방금 시작했는데.
아, 맞다. 뭐야.
어?
야생을 시작해.
어디 있어, 너?
벌써. 오, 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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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. 어, creeper도 있네.
낮인데 좀비가 있어.
빵빵 터져라. 하늘섬 진짜 개 같네.
맞아.
아? 오, 나무다. 여기 원래 나무, 아, 다른 거네. 선생님,
응?
선생님,
응?
야생 너무 개 같아요.
그쵸.
곡괭이를 만들고, 밥을 왼손 들기를 한 다음에, 안녕히 계세요, 커틀님. 여기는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네. 어, 깨지는 소리다.
일부러 깨뜨린 거예요.
나 돌 3개만. 고마워. 뭐지? 나 인성에 문제 있나?
어, 야, 밤이다, 자자.
왜,
야, 나 침대 리스폰 설정 같이 해라.
왜,
어, 침대 부셨어. 부시고 설치했어.
왜 부서? 아! 아, 한 칸 떼어놨구나. 아주 잘했어.
여기는 뭐야?
나 거기에서 떨어져 죽었어.
아,
나는 커틀처럼 함정에 쉽게 걸리지 않는다.
나 안 걸렸는데. 아,
저번화 기억 안 남, 저번화?
아,
딴, 딴, 따단, 딴, 딴 기억 안 남?
기억나.
<gasps>
너도 죽을 뻔했냐?
어, 저 뒤집 마을 있다, 뒤집 마을.
그러네.
그때 조졌다 너무 웃겼습니다, 조졌다.
아예.
조가 졌군요. 유감이네. 순간 본능이 이끌려 너를 칠 뻔했어요.
야, 이거 받아. 이거 받아.
어림도 없지.
철 안 가져가. 나는 이강으로 놀러 가야겠어.
맛있다. 러쉬 간다는 줄 알았네.
끝났습니다.
중앙에 아무것도 없는데요?
이게 죽을까?
그걸 안 뒤지.
뒤질 뻔했어.
오, 난 천재야. 어, 아닌 것 같아. 터지는 소리가 들려. 떨어지는 보았어, 내가. 아니었어.
동안 떨어진다.
나는 내가 트롤임을 인지해. 뭐 이거 간 다음에 서늘하게. 네.
대박.
애기 좀비 클러치! 애기 좀비가 클러치를 왜 해, 바보야.
그냥,
나이스.
나는 그냥 맨손 파이터. 나 제 동안 안 파이터.
어? 뭐지? 나이스 컨트롤. 뭐 하세요? 아니, 무슨 아무것도 없어.
아니, 여기 있는데, 여기 있는데, 아니, 또 때릴 수도 있나? 있네.
응. 살려줘.
있네.
해광에 있지. 이 조건은 어떻게 온 거지?
뭐야?
뭐 하시는 거예요?
이게 진짜 몇 번 한 거지, 이게?
나는 지상 낙원으로 가겠어.
아니,
거미 가?
이거.
아니, 미친! 아, 열받아. 역시 하늘섬 영상은 말아먹은 이유가 있었군요. 하늘섬 야생 말아먹는 게 아니라 빌어먹은. 사람을 빡쳐도 이렇게 빡치게 할 수가 있어. 너희는 하늘섬 따윈 하지 말라라는 신의 계신가?
그런가 봐.
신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, 한 대 패게. 계시고 나발이고 유튜브값을 원한다.
그러니까 먹을 만큼 다 굽혔어.
<laughs>
뭐지?
뽑았는데 있다고 해.
그러게.
아니, 이거 뽑으니까 있다고.
너가 버려둔 철은 그냥 먹고 왔다.
I am Agari Fighter. 무의식적으로 내뱉. 여기서 멍청한. 내가 더 멍청했다. 어, 구리다. 이런 느낌. 뭐지, 놈들?
지옥을 가겠어.
교과서 뒤지셨잖아요, 저번에.
한 번 더 뒤져도 돼. 이제 잃을 거 없어.
<laughs> 잃을 거를 없애신 게 아니라.
주황빛 뿌리의 맛을 봐라. 호글린 녀석. 아파. 째째째째. 여기도 호글린, 저기도 호글린.
<laughs> 호글리는 못 참지! 아!
따라오세요.
왜요?
지옥 가게.
아, 나 overworld에서 살 거예요.
왜요?
저 트라우마 있어요.
트라우마는 극복하라고 있는 건데.
미친. 저 방금 터져 죽을 뻔한 거 아시나요?
야, 너 뒤에, 뒤에, 뒤에! 네. 에이.
이거 뭐야?
길이 얻었다. 에이.
망할 폐광이다, 여기.
오!
<laughs> Nice triple kill. 아, 너도 죽었냐, 그걸.
쿼터킬.
<laughs> Quadra kill. 폐광이 개넓은데 사람이, 상자가 하나도 없어요. 이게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, 됐고 사탕수수예요.
사탕수수를 어디다 씁니까?
응? 뭐라고요?
사탕수수 어디다 써요?
나도 몰라요. NPC 마을이에요. 근데 누가 턴 것 같아요.
아, 제가 천대일 거예요.
또 터졌어요. 바보예요.
아, 하지만 저 좀비를 죽였어요.
어쩌라는 거예요.
대단해요.
오씨, 깜짝 놀래라. 벌소리구나.
낙댐 따위 두렵지 않다. 그지의 삶에서. 죽을 때까지 나를 한 방이라도 쏘겠다고 하고 쏘고 가네. 누구니? 아, 거미줄에 걸렸어. 빼요. 아니, 거미. 뭐야, 얘 왜 현대도 나 못 때려. 아,
데몬데 어떻게 본 것이냐?
저는 이제부터 삽파이터가 되겠어요.
뭐 파이터요?
삽, 돌삽.
불사 파이터?
데미지가 무려 3이나 들어가요.
정말 개 쓸데가리가 없네요.
데미지 겁나 짜잘한 돼지고기보단 나아요.
<laughs>
하지만 돼지고기는 양식이 되었는데 나는 낙댐 따위 두렵지 않다.
그러다가 저 세상 가는 길이야.
저 세상 가도 그것도 두렵지 않아.
어, 마을이다. 오, 오.
오, 미친놈! 뭐야, 스켈레톤이 죽였네. 야, 스켈레톤 나 죽일라다 혼자 떨어졌어.
아이씨,
근데 나 죽었어.
넌 왜 뒤졌대?
스켈레톤한테 맞고. 근데 뻘짓 겁나 하다가 홍게 확인됐어.
와.
나는야 석탄 파이터.
나는 클러치 십장인이에요. <laughs>
아니야, 맨손 파이터야. 이제 싸울 도구도 없다. 오, 깜짝이야!